십이월 십육일 말씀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사 장 십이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앞서 하나님께서는 엘리의 가정이 파멸될 것이라고 어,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엘리의 두 아들이죠. 홉니와 비느하스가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죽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엘리의 이 아들들이 먼저 죽게 된 것이죠. 그리고 이어서 오늘 본문에서 이 엘리가 그 소식을 듣고 충격에 빠져서 또 죽음을 맞이합니다. 썩은 역사가 죽어져야 바로 새로운 역사가 시작되기 때문이죠. 이처럼 하나님은 역사를 청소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역사를 이뤄가시는 이 과정에 숱한 의문점이 남습니다. 과연 그렇게까지 하셔야만 하셨을까라는 그런 궁금증이 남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명심해야 하죠. 하나님께서 옳은 일을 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 모두 옳다라는 것을 우리는 명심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일에 그분의 주권을 인정해야 할 것입니다. 십이 절입니다. 당일에 어떤 베냐민 사람이 진영에서 달려나와 자기의 옷을 찢고 자기의 머리에 티끌을 덮어쓰고 실로에 이르니라. 이스라엘은 전쟁에서 패했습니다. 그리고 그보다 더 충격적인 사실은 바로 법궤를 빼앗긴 어, 사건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법궤는 하나님의 임재와 구원의 상징이었기 때문이죠. 마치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방신에 의해서 포로로 잡혀간 것이나 다름이 없게 생각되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손에서 법궤를 빼앗으시고 그리고 이방 민족인 이 블레셋에게 이 법궤를 넘기셨습니다. 이러한 역사가 얼마나 급박하고 처참했는지 한 베냐민 사람이 이토록 먼 거리를, 그러니까 에벤에셀에서 실로까지 삼십오 킬로미터가 넘은 거리였습니다. 이렇게 먼 거리를 달려와서 전했던 것입니다. 십삼 절입니다. 그가 이를 때는 엘리가 길 옆 자기의 의자에 앉아 기다리며 그의 마음이 하나님의 궤로 말미암아 떨릴 즈음이라. 그 사람이 성읍에 들어오며 알림에 온 성읍이 부르짖는지라. 이스라엘은 애통했습니다. 바로 이 하나님의 법궤를 빼앗겼기 때문이죠. 이러한 사건은 이들이 지금껏 경험해보지 못했던 사건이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영광이 그들을 떠났다는 증거였습니다.
십사 절과 십오 절입니다. 엘리가 그 부르짖는 소리를 듣고 이르되 이 떠드는 소리는 어찌 됨이냐. 그 사람이 빨리 가서 엘리에게 말하니 그때 엘리의 나이가 구십팔 세라 그의 눈이 어두워서 보지 못하더라. 엘리는 이미 하나님의 심판 예언을, 예언을 받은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그 마음속에 이미 두려움과 떨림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백성들의 부-, 부르짖음을 듣고 그 마음이 더욱더 불안해졌던 것이죠. 그리고 이미 그는 나이가 많아서 눈이 어두웠고 귀도 어두웠습니다. 판단력이 떨어진 상태였죠. 엘리의 육적인 이 어두움은 마치 이스라엘의 영적인 어두움과 같았습니다. 이스라엘은 이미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력을 잃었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청력도 잃었으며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판단력도 잃은 상태였습니다. 십육 절부터 십팔 절입니다. 그 사람이 엘리에게 말하되 나는 진중에서 나온 자라. 내가 오늘 진중에서 도망하여 왔나이다. 엘리가 이르되 내 아들아 일이 어떻게 되었느냐. 소식을 전하는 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였고 백성 중에는 큰 살육이 있었고 당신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도 죽임을 당하였고 하나님의 궤는 빼앗겼나이다. 하나님의 궤를 말할 때에 엘리가 자기 의자에서 뒤로 넘어져 문 곁에서 목이 부러져 죽었으니 나이가 많고 비대한 까닭이라. 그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사십 년이었더라. 성경에서 말씀은 십오 절에서 이미 엘리가 의자에 앉아 있었다라는 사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치 소설을 읽다 보면 또는 영화나 드라마를 보면 불길한, 어, 그런 징조를 암시하는 장면들을 발견하죠. 의자에 앉아 있는 모습이 바로 그와 같았습니다. 의자는 바로 그 사람의 직책을 나타냅니다. 이제 그 의자의 주인이 바뀔 시간이 된 것이죠. 엘리는 의자에서 뒤로 넘어졌고 이윽고 그 주인은 하나님의 섭리로 교체가 됩니다. 그가 죽은 까닭은 나이가 많았고 비대한 까닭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육적으로 몸의 기능이 완전히 상실된 그런 상태였고 거기에 근력은커녕 비계 덩어리로 가득 찬 상태였죠. 엘리의 자리, 자리는 다른 사람을 섬기는 자리였습니다. 제사장 아닙니까? 누군가를 위해서 희생하는 그런 자리였습니다. 영적으로 비대한 그런 자리였죠. 그러나 그는 남이 아닌 자신의 살만 찌우고 자신의 몸, 몸뚱아리만, 즉 육적으로만 비대하게 만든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십구 절 그의 며느리인 비느하스의 아내가 임신하여 해산할 때가 가까웠더니 하나님의 궤를 빼앗긴 것과 그의 시아버지와 남편이 죽은 소식을 듣고 갑자기 아파서 몸을 굽으려 해산하고, 임신한 이 엘리의 며느리였죠. 즉 비느하스의 아내가 슬픈 소식을 듣게 됩니다. 남편이 죽음, 그리고 시아버지의 죽음, 그리고 법궤를 빼앗겼다라는 소식을 듣게 되죠. 결국 이 소식은 그녀 또한 죽음에 이르게 하는 그런 비보였습니다. 그런데 참으로 하나님의 섭리는 신묘망측하죠. 이러한 비참한 그런 상황 속에서도 아들을 낳게 하십니다. 그리고 엘리 가문을 이어가게 하시죠. 이십 절입니다. 죽어갈 때에 곁에 서 있던 여인들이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아들을 낳았다 하되 그가 대답하지도 아니하며 관념하지도 아니하고. 아들을 생산한다라는 것은 여인에게 있어서 그 당시 정말 더할 나위 없이 기쁜 소식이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축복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비느하스의 아내는 기뻐할 수가 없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뻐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과 자기 가정에 임한 하나님의 심판 때문에 아들을 낳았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어, 기뻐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십일 절 이십이 절입니다. 이르기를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다 하고 아이 이름을 이가봇이라 하였으니 하나님의 궤가 빼앗겼고 그의 시아버지와 남편이 죽었기 때문이며 또 이르기를 하나님의 궤를 빼앗겼으므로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다 하였더라. 며느리의 죽음으로 인해 이 영적인 어둠을 대표했던 이 제사장 가문의 모든 사람들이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한편 이 이가봇이라는 이름은 영광이 떠나다이죠. 엘리의 며느리도 법궤가 곧 하나님의 임재를 나타내는 영광의 상징물로 이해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떠났다라는 의미는 한편으로는 다시 돌아옴을 의미합니다. 즉 회복할 것을 의미하죠. 말씀의 회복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을 세우시고 이스라엘을 이제 다시 회복시키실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으로 회복시키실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전에 한 가지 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법궤에 대한 이해가 부족했던 것 같아요. 여러분, 어, 이 법궤 안에는 무엇이 들어있었나요? 아론의 싹난 지팡이, 그리고 만나, 그리고 돌판.
사실 그런데 이 세 가지가 모두가 공통점이 있는데 인간이 얼마나 죄인인가라는 사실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먼저 지팡이는 이 고라 자손의 반역이 그 배경에 있었죠. 바로 모세에게 대들보로 인하여서 생겼습니다. 그리고 만나 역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모세에게 어, 대들보를 이 배경으로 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불신이죠. 그러니까 만나를 어, 먹고 배부릅니다. 그러나 배불러도 하나님을 섬기지 않아요. 이것은 무엇을 말씀합니까? 먹고 사는 문제만 해결되면 모든 것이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 수 있다라는 거예요. 마지막 돌판, 마찬가지로 금송아지 사건으로 인하여서 이 돌판이, 돌판을 모세가 깨뜨리고 하나님께서 두 번째 어, 돌판을 주신 그 돌판 아닙니까? 즉 이 세 가지 모두가 다 인간이 얼마나 죄인인가를 보여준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법궤라는 이 의미 자체가 무엇이냐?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의 임재와 구속의 사랑이 녹아든 상징적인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이 바로 이 법궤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법궤는 인간이 얼마나 죄인인가라는 사실을 보여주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법궤를 보고 하나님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이 얼마나 죄인인가를 깨닫고 그들을 구원하실 하나님을 바라봐야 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회복시키실 하나님을 바라봐야 했어요. 그런데 사실 그 껍데기만 본 거죠. 형식만 붙잡고 있었던 신앙, 형식주의. 그 형식은 필요하지만 여러분 형식만을 붙들면 안 되죠. 그 알맹이를 봐야 합니다. 본질을 잃어버린 그런 신앙, 마치 이 법궤가 우상이 되었던 거예요. 법궤를 빼앗겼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다라고 그렇게 생각했던 것입니다. 맞죠? 그러면 무엇을 해야 됩니까? 애통해야 되죠. 슬퍼하는 것이 아니라 무릎으로 하나님께 엎드려야죠. 회개해야죠. 자신들의 죄를 깨닫고 그들을 구원하실 하나님을 바라봐야 하죠. 그들을 회복시키실 하나님을 바라봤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치 하나님을 대신해서 법궤를 섬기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법궤를 이 빼앗으신 이 하나님의 진짜 뜻이 무엇인지를 알고 무릎으로 회개해야만 했었습니다. 진짜 재앙은 법궤가 떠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떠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 이런 모습들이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를 되돌아봐야 합니다. 형식만을 붙잡는 신앙이 아니라 본질을 붙잡고 씨름하는 저와 우리 모든 장자가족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